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어, 저는 부곡중앙고등학교 소설픽션 동아리에 있는 정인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토론을 해보셨는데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말 많이 부족하다는 걸 느낀 것 같아요. 저도 나름대로 학교에서 토론충이라고 불리면서 그러니까 애들한테도 약간 토론을 잘하는 아이로서 이제 조금 낙인이 됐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그리고 제가 많이 못했기 때문에 더더욱 팀원들한테 좀 미안한 게 있습니다.
방금 부족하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 부족하셨다고 느껴진지 말씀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어, 아무래도 논리서, 논리적으로 어떤 말을 펼쳐나가는 데 있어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준비를 안 해봤고 그렇기 때문에 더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을 조금 수용을 하고서 그러니까 그거에서 제 논리를 펼쳐나가야 되는데 그런 점도 부족해서 좋은 토론을 이끌지 못했다라는 점에서 좀 많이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면 앞으로 이것만 준비하면 나는 정말 토론을 잘할 수 있겠다라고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책을 많이 읽고 친구들과 이야기를 많이 나눠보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책을 많이 읽으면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저만의 논리적인 그런 가치관을 내세울 수 있을 것이고 친구들과 얘기하다 보면은 그 친구들의 이야기를 조금 수용하고 좀 공감해주면서 그러니까 정말 이런 것들을 토론에다가 적용시키면 정말 좋은 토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토론이 좋습니까?
토론이 좋습니다.
어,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까?
공부, 아, 저는 공부를 그렇게 연연해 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요. 토론을 하다 보면은 사람들과 뭔가 의사소통하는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나중에 더 사회에 나아가서 좀 더 좋은 밑거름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토론, 이것 정말 좋다. 장점을 말씀해 주신다면?
어, 이게 좋은 토론과 나쁜 토론을 바로 가르기에는 그 기준점이 모호하긴 하지만 제가 지금까지 했던 그런 토론을 봤었을 때 사람들과 어떤 가치관을 공유하고 그럼으로써 자기가 약간 조금 모순되게 가지고 있던 그런 생각들을 좀 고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받음으로써 조금 더 풍부하고 그런 정립된 가치관을 가질 수 있다라는 것에서 토론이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토론을 안 하는 다른 사람에게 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토론이 있다라면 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보통 사람들은 토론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예, 좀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저희가 내일 새물결 독서 토론회에서 개인전 토론으로서 이제 이야기식 토론을 진행하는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서로 어떤 의견을 반박하기보다는 그 의견에 약간 동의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음, 어, 예.
<laughs> 네, 동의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수용해주고 거기에다가 조금 더 살을 붙여주는 이런 행위로서 사람들끼리 정말 그 어, 지금 현재 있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약간 어떤 사람을 비판하고 그러고 그를 통해서 자신이 이기려는 그런 형태의 토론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쉽게 접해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면 책은 꼭 읽어야 하나요? 좀 생뚱맞은 질문입니다만은.
아, 책은 정말 반드시 읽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학교에서 동책동독 도서를 지정해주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약간 정형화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학생들이 조금 시간을 가지고서 약간 핸드폰을 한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 좀 아껴서 책을 읽는다면 정말 사회에 나가서 정말 그 다른 사람들한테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가치관을 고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물론 그렇다 해서 그것을 고집이라고 여기게 되는 것보다는 그 가치관을 가지고 있되 다른 사람들의 말을 좀 더 겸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자세를 가지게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어떻게 그런 말씀도 잘하시나요?
아, 저는 진짜 많이 못하는 편이에요.
예. 마지막으로 어, 소속 어, 성함을 한 번만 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저는 부곡중앙고등학교에 있는 소셜픽션이라는 동아리 소속 정인영입니다.
몇 학년입니까?
일 학년입니다.
아.